너무 잘 된 머리입니다. 아까 거의 그래도 2시간 반 걸렸네요. 3시간 정도. 자, 오늘 신규 고객분이신데 추천으로 오신 고객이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요청입니다. 오늘 지금 검정 블랙 머리라서 오늘 조금 뿌리 쪽에서 많이 뜨면서 전체적으로 슬림한 컨셉으로 오늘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뿌리에 또 색이 염색을 하시는 모발이네요. 그래서 이런 머리 같은 경우는 연화를 충분히 봐야 된다. 그래서 뿌리 연화를 속도 빠르게 봅니다. 그래서 pH 9짜리 정도의 제품으로 속도 빠른 연화 보면서 오늘 전체적으로 진행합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 분이 약간의 자연스러운 볼륨 스타일의 매직 주문이신데 너무 뜨지 않고 너무 달라붙지 않게 요청하시네요. 근데 이제 1차 연화했고요. 2차에서 커트 진행했고요. 자, 3회차에서 시그니처 스페라 도포합니다. 이신데 이분이 지금 정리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시그니처 20분 방치 후에 이제 감고 나왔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고속도로가 나 있네요. 그래서 오늘 고속도로 없애려고 오늘은 간단하게 스페라 미스트를 뿌려서 오늘 뿌리를 아이롱으로 5mm, 13mm로 잡아주면서 진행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분이 지금 보니까 염색을 기존에 블랙을 했던 머리라서 뿌리 쪽을 많이 띄우고 싶다고 하시는데 뿌리 쪽이 이대로 하게 되면 많이 뜨진 않아요. 그래서 스페라 미스트를 저는 지금 이게 10%짜리예요. 아, 네네. 10%짜리를 가지고 지금 살릴 부위에서만 살짝 도포해서 오늘 말려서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오늘 속도 빠르게 진행하면서 지금 top 부위 쪽에서 볼륨을, 자연스러운 볼륨을 주려고 자, 여기에서 세팅 1호를 가지고 제가 진행합니다. 자, 찜 없이 세팅 1호를 가지고 진행하면 약간 속도 빠르고 그 다음에 뒤에서는 매직 작업 말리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에서 약간의 earline 쪽에서 저기 데코레이션을 조금 만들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거는 웨이브 마스터로 16호를 이용해서 찜 없이 그것도 이렇게 진행해서 지금 속도 빠르게 진행합니다. 지금 몇 시인가 실장님?
11시 5분이요.
그래서 이분 지금 자슬 휴량 저거 줄 줘봐봐. 12시 약속이 반 약속이 있으신 것 같아서 가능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찜 안 하는 대신에 지금 페이퍼를 가지고 이렇게 약간 눌러주는 컨셉으로 합니다. 그래서 많은 웨이브를 내지는 않고 이게 자연스럽게 느낌만 있게 떨구려고 하는 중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나만 더 말면 되겠다. 자, 그때그때 그러니까 맞춰서 모발에 따라서 컨셉에 따라서 적정하게 하면 됩니다. 볼륨 매직이라고 볼륨 매직만 하면 되는 건 아니고.
자, 이거는 2호로 할까? 찜 없이 6분 진행하고 부위에서도 뿌리 쪽을 많이 세워주면 좋기 때문에 여기도 스피에라 미스트를 뿌리는 게 현명합니다. 사이드를 따로 이렇게 두 개 2로로 4분 진행합니다. 전체적으로 작업 진행합니다. 자, 약간 수분 미스트 살짝 뿌리고 한번 매직기로 잡아주면 이거는 금방 끝날 수 있는 버전이에요. 자, 하나, 둘, 셋. 타진 않습니다. 자, 수분이 있는 만큼 약간 풀어주긴 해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분이 엄청난 웨이브를 주문한 건 아니고 자연스럽게 스타일만 나올 수 있는, 예쁜 스타일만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에 오늘 내 시술이에요. 그리고 이분 보니까 뒷머리가 곱슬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거 매직기로만 순수하게 핍니다. 그래서 연화를 잘 봤다. 연화를 잘 보고 매직기로 잘 핀다. 힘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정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밑에 한 단. 자, 그래서 건강하고 두꺼운 머리는 연화가 잘 돼야 된다. 지금 약간 남성 고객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오늘 스피드하게 좀 진행하는 머리예요.
이야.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 앞으로 약간 끌어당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천천히. 자, 그 다음에 판넬은 수평 판넬 해서, 자, 이렇게 뒤에서 안 하고 옆에 뒤쪽 이렇게 들어가서 수평 판넬 천천히, 천천히. 뒤에서 보이는 머리, 오늘 머리는 볼륨 그라데이션 스타일 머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라데이션 스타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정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해보니까. 자, 천천히. 타지는 않습니다. 약간 이제 수분이 있어도 무방해요. 지금 같은 경우는 두피 역류만 안 되게 하면 될 것 같고. 자, 천천히. 자, 지금 11시 42분이네요. 자, 자, 뒤에서 아까 top에서 말아서 세팅 1호로 말아서 140도로 5분 정도 했고요. 사이드에서 사실은 안 말고 볼륨 매직기로만 하려고 했더니 머리가 너무 이렇게 볼륨빨이 뜨지 않는 머리이네요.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고 세팅 1호로 말아서 140도로 4분 진행했어요. 이렇게 하고 푸서 작업 다시 하는 걸로. 자, 전체적으로 이런 컨셉으로 진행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니까 이 머리가 염색했던 머리이기 때문에 보는 거하고는 또 달라서 손으로 만져보면 이게 무게감이 많이 머리가 들어가 있는 머리, 이런 머리는 잘 뜨지 않는다. 그리고 이렇게 매직기로, 아니 그 뭐지, 세팅, 롤 세팅기로 말아놨을 때 끝머리가 또 많이 뜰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서 두 개를 적절하게 만져보고 해서 적절하게 잘 활용해야 된다, 이렇게 봐요. 자, 전체적으로 볼륨 매직기, 일자 매직기, 자, 아이론기를 이용해서 시술 진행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왜냐면 이게 스타일의 그 다시 찍어봐봐. 형태선 때문에 찍는 거야. 자, 세팅 1호로 140도로 4분 진행한 머리를 다시 일자 매직기를 갖고 이렇게 진행합니다. 자, 그러면 왜 말았냐고, 말았다가 푸냐고? 그러면 뿌리 쪽에서는 볼륨감, 아, 저 아이롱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으로 했을 때 컨셉이 제일 그 스타일 완성도가 제일 좋은 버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매직기로만 하게 되면 많이 뜨지 않는 거 하나가 있고. 그래서 자, 뿌리 아이롱기. 참 이게 제일 잘 뜨는 버전이에요. 제가 해보면. 자, 오각 아이롱입니다. 자, 필요하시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판매는 아니고 제가 판매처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거 주문은 굉장히 다른 분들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근데 일반 동그란 그 원형 아이론기로는 이렇게 뿌리에서 많이 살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오각이어가지고 굉장히 뿌리에서 그 받쳐주는 힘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머리들 뿌리 어떻게 해도 잘 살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 저거 쓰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미 뿌리 쪽에서 제가 아까 스피에라 미스트를 뿌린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스피에라 미스트는 뿌리지 않고 수분 미스트를 뿌려서 제가 지금 교정 작업 진행 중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천천히 천천히 잡고, 자, 하나, 둘, 코너링에서 넘어오는 부위에서 이렇게 해도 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수분이 있어야지 볼륨도 생기고, 아까 했던 그 winding을 했던 그 거칠음도 없어지기 때문에 수분 조금 필요하다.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140도로 했던 부위에서는 한 번만 코너링에서 돌아오게 되면 스타일리시하게 잘 떨어집니다. 자, 그러시고 찍어야 돼, 이렇게. 자, 지금 여기 부위, top 부위 쪽 갈라지는 부위, 고속도로 부위, 이거 다시 한번 모류 교정 작업 한번 해드립니다. 자, 요거 5mm 아이롱으로 지금 잡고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아까 뭐 링거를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처음 오신 고객이라 제가 링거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5mm 아이롱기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한 번 잡고 다시 한번 5mm 아이롱으로 잡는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중화 작업합니다. 중화 세척 후 상태입니다. 지금 얼추 대충, 자, 너무 잘 된 느낌입니다. 확실합니다. 자, 가운데에서도 지금 갈라짐 없게 5mm 아이롱으로. 자, 지금 중화 세척 후에 커트 지금 마지막 커트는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얼추 말리면서 지금 80% 정도 말리는 상태인데 지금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 갈라지는 데 없고. 자, 지금 중요한 거는 옆에 사이드에서 데코레이션도 굉장히 잘 됐다. 맞죠? 자, 오늘 고객 요청 스타일에 맞게 굉장히 잘 되고 있네요. 자, 말릴 때, 자, 옆에서 뒤로, 그지? 그래서 오늘 중간에 커트 진행했고 지금 제가 마무리해서 커트 진행해요. 근데 지금 디자인 선 굉장히 잘 나왔네요. 자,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상태고 오일도 바르지 않은 상태 머리예요. 그래서 너무 잘 됐습니다. 저도 이분 처음 뵈가지고 중간에 또 오버될까봐 사실은 걱정해서 했는데 이게 머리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축축 처지는 머리더라고요. 그래서 세팅 1호를 갖고 4분 진행했고 뿌리 아이롱으로 열심히 세워줬고 스피에라 미스트를 뿌렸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머리는 스피에라 미스트가 뿌리 쪽에서 20%짜리 가지고 진행한 머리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스피에라를 잘 쓰느냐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모발의 성질을 분석하고 잘 쓰면 잘 된다. 자, 끝입니다.
시점입니다. 고객분 머리 굉장히 지금 잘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브러쉬 드라이는 1도 안 했고요. 자, 옆에 사이드에서도 뿌리 쪽에서 볼륨 뜰 수 있게 최대치로 level up 시켰습니다. 그래서 새치 블랙 염색을 한 경우는 사실은 이렇게 이제 건강하면 많이 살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 스피에라 미스트를 뿌려서 해야지 그나마 잘 살아요. 그래서 스피에라 믿고 하면 된다. 그리고 너무 질감은 지금 너무 좋아요. 새치 염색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열펌을 해놨을 때도 끝머리가 약간 까칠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까실함은 사실은 1도 없어요. 고객분 만져보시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그쵸? 아까 중간에 제가 하면서 이렇게 잘 될 것 같냐고 했더니 신뢰감을 안 갖고 계시더니 이제 신뢰감 가졌나요?
네, 만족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지? 이거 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였어.
맞아.
그지? 세팅 말았다가 다시 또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또 옆에 말았다가 또 뭐 했어? 옆에 데코레이션 이거 세팅 이후로 말았을 때 이 데코레이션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16호를 가지고 찜 없이 이거 13분짜리 머리잖아요. 그래서 시간도 분도 이렇게 쪼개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는 진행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거 지금 뿌리 쪽에서 아까 고속도로처럼 <laughs> 갈라졌잖아요. 그 갈라진 머리 다 뿌리 세워졌잖아요. 그래서 다 세우면 다 됐네요. 그래서 5mm, 13mm, 그 다음에 스페라 미스트 뿌려가면서 이렇게 진행한 머리이다. 지금 드라이는 사실은 1도 안 한 머리예요. 브러쉬 드라이. 자, 하나도 안 한 상태 머리. 너무 좋고 너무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잘 하면 머리 시그니처를 가지고 하게 되면 잘 된다. 이렇게 봅니다. 실장님 사진 잘 찍었어요?
네.
그치? 저 이거 뭐지? 남자들 그 3명, 4명 이게 처리하면서 하느라고 <laughs> 정신없는 와중에 한 거예요. 그래도 머리가 잘 됐다. 자, 오늘 화이팅입니다. 끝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시점입니다. 고객분 머리 굉장히 지금 잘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브러쉬 드라이는 1도 안 했고요. 자, 옆에 사이드에서도 뿌리 쪽에서 볼륨 뜰 수 있게 최대치로 level up 시켰습니다. 그래서 새치 블랙 염색을 한 경우는 사실은 이렇게 이제 건강하면 많이 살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 스피에라 미스트를 뿌려서 해야지 그나마 잘 살아요. 그래서 스피에라 믿고 하면 된다. 그리고 너무 질감은 지금 너무 좋아요. 새치 염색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열펌을 해놨을 때도 끝머리가 약간 까칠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까실함은 사실은 1도 없어요. 고객분 만져보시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그쵸? 아까 중간에 제가 하면서 이렇게 잘 될 것 같냐고 했더니 신뢰감을 안 갖고 계시더니 이제 신뢰감 가졌나요?
네, 만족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지? 이거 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였어.
맞아.
그지? 세팅 말았다가 다시 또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또 옆에 말았다가 또 뭐 했어? 옆에 데코레이션 이거 세팅 2호로 말았을 때 이 데코레이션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16호를 가지고 찜 없이 이거 13분짜리 머리잖아요. 그래서 시간도 분도 이렇게 쪼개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는 진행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거 지금 뿌리 쪽에서 아까 고속도로처럼 <laughs> 갈라졌잖아요. 그 갈라진 머리 다 뿌리 세워졌잖아요. 그래서 다 세움 다 됐네요. 그래서 5mm, 13mm, 그 다음에 스페라 미스트 뿌려가면서 이렇게 진행한 머리이다. 지금 드라이는 사실은 1도 안 한 머리예요. 도시 드라이. 자, 하나도 안 한 상태 머리. 너무 좋고 너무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잘 하면 머리 시그니처를 가지고 하게 되면 잘 된다. 이렇게 봅니다. 실장님 사진 잘 찍었어요?
네.
그치? 저 이거 뭐지? 남자들 그 3명, 4명 게 처리하면서 하느라고 <laughs> 정신없는 와중에 한 거예요. 그래도 머리가 잘 됐다. 자, 오늘 화이팅입니다. 끝입니다. 2시 44분입니다. 자, 너무 잘 된 머리입니다. 아까 거의 그래도 2시간 반 걸렸네요. 3시간 정도. 자, 오늘 볼륨 스타일의 머리 진행했습니다. 시그니처 펌으로 진행했고요. 1차에서 건강한 머리여서 뿌리 연화하면서 전체적으로 진행한 머리입니다. 그리고 스페라 해서 20분 정도 방치한 후에 스페라 미스트 10%짜리를 뿌리 쪽에서 뿌리고 winding했고 작업한 상태 머리입니다. 굉장히 잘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그지? 그래서 오늘 중간에 커트 진행했고 지금 제가 마무리해서 커트 진행해요. 근데 지금 디자인 선 굉장히 잘 나왔네요. 자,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상태고 오일도 바르지 않은 상태 머리예요. 그래서 너무 잘 됐습니다. 저도 이분 처음 뵈가지고 중간에 또 오버될까봐 사실은 걱정해서 했는데 이게 머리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축축 처지는 머리더라고요. 그래서 세팅 1호를 갖고 4분 진행했고 뿌리 아이롱으로 열심히 세워줬고 스페라 미스트를 뿌렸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머리는 스페라 미스트가 뿌리 쪽에서 20%짜리 가지고 진행한 머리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스페라를 잘 쓰느냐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모발의 성질을 분석하고 잘 쓰면 잘 된다. 자, 끝입니다. 2시 44분입니다. 자, 너무 잘 된 머리입니다. 아까 거의 그래도 2시간 반 걸렸네요. 3시간 정도. 자, 오늘 볼륨 스타일의 머리 진행했습니다. 시그니처 펌으로 진행했고요. 1차에서 건강한 머리여서 뿌리 연화하면서 전체적으로 진행한 머리입니다. 그리고 스페라 해서 20분 정도 방치한 후에 스페라 미스트 10%짜리를 뿌리 쪽에서 뿌리고 winding했고 작업한 상태 머리입니다. 굉장히 잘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